사랑하는 다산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을 통해 아침마다 하나님 앞에 나오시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2022년을 보내는 마지막 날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구약의 마지막 책인 말라기서의 말씀을 통해 한 해를 마무리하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말라기의 말씀은 언뜻 생각하면 구약의 마지막 시대에 보낸 기별이지만 구약의 기별도 신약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이며 불변의 진리이기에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교훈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새해를 맞기 바로 전날인 오늘 이 아침은 어떤 말씀을 통해 교훈을 얻어야 할까요? 저는 오늘 성경 66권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의 말씀을 통해 2022년을 맺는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러면 오늘의 본문인 요한계시록 22장 20절과 21절의 말씀을 읽으며 연말 기도주간의 마지막 말씀을 열겠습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시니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창세기 1장 1절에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는 선언과 함께 인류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렇게 장엄하게 시작된 인류의 역사는 너무 아쉽게도 창세기 3장을 무사히 넘기지 못하고 그만 죄로 얼룩지고 말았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앞에서 보여준 한순간의 판단으로 말미암아 이 땅이 선과 악의 처절한 싸움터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이 땅이 창조 당시의 모습으로 회복될 것이라는 소망을 버리지 않고 굳게 붙잡고 있습니다. 왜입니까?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읽어보면 20장에서 죄악이 소멸되고 21장에서 새하늘과 새 땅이 창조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인류의 또 다른 역사가 열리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미리 말씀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새하늘과 새 땅에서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기를 기다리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의 본문인 요한계시록 22장 20절은 이것들, 즉 앞으로 우리 앞에 전개될 하나님의 심판과 그 심판을 이긴 자들에게 주어질 소망에 대해 증거합니다.
그리곤 그 확실한 증거를 주신 분께서 우리에게 남긴 말씀까지 전해주십니다. 그럼 그 말씀은 어떤 말씀입니까? 그것은 바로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는 약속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죄악을 소멸하시고 새하늘과 새 땅을 여실 그리스도이신 우리 주님께서 진실로 속히 오시겠다니 말입니다. 그럼 우리에게 필요한 일이 있다면 어떤 일일까요? 우리가 이 말씀을 흔들림 없이 믿기만 한다면 오늘을 보내고 내일을 맞는 순간 예수님의 재림은 한 해 더 가까워졌음을 확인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 그 약속에 대한 믿음은 어떻게 나타내야 합니까? 본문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믿음의 고백을 소리 높여 외치라고 요청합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 고백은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최고의 고백이며 반드시 올려야 할 찬송입니다. 우리 같이 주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 봅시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주님께서는 지난 한 해 우리가 지은 모든 죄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뢰고 용서를 구하면 눈같이 희게 씻어주시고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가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겨주심으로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소망으로 희망찬 새해를 열게 해주실 것입니다. 주 예수의 은혜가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